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사 년차 여성입니다. 저의 이 이야기가 흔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저에게는 정말 끔찍하면서도 후회되는 선택이 되었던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물론 지금은 정신 차리고 저의 시원한 복수가 성공적으로 끝나서 괜찮지만 그동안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결혼이라는 선택을 매우 빠르게 결정했습니다. 남편과의 결혼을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결정하고 진행하였기에 주변에서는 임신을 해서 결혼한 것이 아니냐는 오해를 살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 남편은 제가 바라봤을 때 진취적이면서도 본능적인 모습, 즉 이성적이면서 조심조심스러운 모습이 아닌 상남자의 모습에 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는 궁합이 잘 맞았어요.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정서적인 궁합뿐 아니라 속궁합도 잘 맞았기에 뗄 수 없는 천생연분이라 생각하고 불도저처럼 밀어붙여서 결혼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정서적인 궁합이 잘 맞으면 속궁합이 안 맞기도 하고 속궁합이 잘 맞으면 정서적인 궁합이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해서 고민인 친구들이나 지인들 이야기를 들었기에 저는 지금의 남편과 정말 환상의 궁합을 지닌 천생연분이라고 더더욱 생각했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은 너무 빠른 결정인 것 같다고 반대를 심하게 하셨고 저희 친정아버지는 한량처럼 걱정도 없이 사는 놈 같다. 사람은 생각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자기 욕구만 챙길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남자는 남자가 보면 안다면서 못마땅해 하셨습니다. 그때는 딸을 가진 아빠는 다 애비 사이가 도둑놈이라고 생각하시니까 그냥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저희 아버지가 남자를 보는 눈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결혼하고 첫애가 생기기 전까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같이 여행을 다니고 맛집도 다니고 좋아하는 것들이 잘 맞았는데 첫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부터 안 맞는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남편은 정말 자유로운 사람이면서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에 결혼을 하지 않았어야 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첫아이 임신 후 임신 시절부터 저는 밤마다 야근하는 남편으로 인해서 홀로 밤을 지새우다 잔 적도 그리고 저녁을 혼자 먹은 적도 많습니다. 사업을 하는 남편이기에 이해를 하면서도 내심 서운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임신이 된 순간부터 저는 남편과의 성관계가 아무래도 부담도 되고 아이가 어떻게 되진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성관계를 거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남편과 이 첫 아이를 가지기 전에 한 번의 유산 경험이 있기에 또다시 이 아이가 잘못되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때마다 남편은 저의 심정을 헤아리기보다는 본인의 욕구를 충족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서운함을 토로했습니다.
아니, 남들은 다 임신 중에 사랑을 나누고 하는데 너무 자기는 걱정이 많은 것 같아. 관계 안 해주는 것도 이혼 사유에 들어가는 거 알지? 자기야, 우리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만 좀 참아주면 안 될까? 아니면 초기라도 지나면 시도해봐도 되잖아. 알았어. 남편은 저의 말이 불만인 듯 한숨 쉬며 대답했고, 저 또한 남편의 행동이 서운하면서도 따지지 못하고 눈치만 보면서 임신기간을 보냈습니다. 임신기간 동안 남편은 야근이 잦았고 저는 어느새 임신 중후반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중후반이 되었으니 이제 안정기이니까 관계를 요구했고 어쩔 수 없이 저는 남편의 욕구 충족을 위해 관계를 했습니다. 솔직히 이게 누구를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응했습니다. 부부란 서로 싫어도 노력해줘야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잘 보내지 못한 채 남편을 위해 참으며 관계를 응해주었습니다. 나름 저는 노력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며 출산까지 버텨왔습니다. 출산과 함께 저는 독박 육아가 시작되었어요. 남편의 일이 더 바빠졌고 아무래도 육아가 처음인 저도 헤매는데 남편은 더더욱 헤매기 시작했고 잘 돌보지 못하고 아이를 케어하는 일을 무서워했던 남편은 육아에 손을 점점 떼면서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오는 일에 충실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정말 서로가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지내왔습니다. 아니, 잘 지내왔다라고 제가 착각했습니다. 어느 날 남편 카드 내역서를 우편물을 뜯어볼 상황이 생겨서 보았는데 충격적이었습니다. 백화점에서 가방 결제, 화장품 결제 등등 여성이 사용하는 물건들이 많이 결제가 되었었고 저에게 선물한 것도 아니기에 더더욱 기가 막혔습니다. 남편이 퇴근해서 집에 오기를 기다렸고 집에 왔을 때 물었습니다. 자기야, 이거 뭐야? 카드 명세서를 남편에게 들이밀었습니다. 남편은 다짜고짜 화부터 냈습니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는 말이 딱 맞았습니다. 아니, 왜 남의 것을 뜯어보고 그래? 개인 프라이버시는 지켜줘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남이야? 그리고 내가 뭐 맨날 뜯어봤어? 이거 한번 뜯어본 건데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 어디에 쓴 건지 출처를 묻자 귀찮은 듯 피곤하다면서 나중에 이야기하자고 누워버린 남편이 너무나도 수상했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피해버리는 남편을 뒷조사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첫 아이를 친정 엄마에게 잠깐 부탁하고 남편 뒤를 밟아보았습니다. 일단 출근하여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의 남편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제가 이렇게 뒤를 밟는 것이 미안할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카드 내역서는 어디에 쓴 것인지 정말 의문이 들 정도였기에 계속 남편의 행적을 미행했습니다. 일이 거의 끝나갈 때쯤 남편은 차 안에서 한동안 내리지 않고 번쩍번쩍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남편 차로 가보니 남편은 땡땡티비 비제이를 보면서 영상에 빠져 있었습니다. 정말 내가 알던 그 남편이 맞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을 보면서 신나하면서 별풍선까지 보내고 있는 남편을 보면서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돈 없다고 자기 자식 옷 한 벌, 장난감 하나 사주려고 하면 중고마켓에서 사라고 저에게 구박주던 남편인데 생판 모르는 비제이에게는 몇십, 몇백의 별풍선을 보내는 모습을 보면서 이 남자와 내가 살아야 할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도 화가 났습니다. 순간 이성을 잃고 남편의 차문을 크게 열어서 화를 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쳤어? 아, 뭐야? 남편은 오히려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잘못되었다고 전혀 인식하지 못한 모습이었고 오히려 저를 유령 취급하면서 차문을 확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는 화면 속에 있는 비제이에게 사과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만남을 해야겠다면서 먼저 나가보겠다고 정중히 인사를 하고 휴대폰 화면을 정리하고 차 밖에서 기다리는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아니, 얘는 어떻게 하고 여기 온 거야? 제정신이야? 그렇게 어린애를 두고? 그러네 자기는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차 안에서 무슨 애처럼 영상 속 여자 보면서 희덕거리고 있고 이게 지금 한 가정의 가장이 할 일이야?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네가 관계를 안 해주니까 내가 밖에서 일할 힘도 안 나고 힘들고 삶의 의미가 사라져서 내가 건전하게 삶을 살아갈 힘을 내 스스로 찾겠다는데. 뭐라고? 자기야, 지금 나 모유수 중이야. 모유수 중이면서 출산한 지 얼마 안 되었고 내 몸은 지금 온전히 정상도 아닌데 내가 지금 관계할 생각이 들겠어? 그리고 나는 임신 중후반에도 관계에 대한 생각이 없었지만 나름 노력을 했어. 그런데 자기는 나를 위해서 그리고 지금의 우리 아기를 위해서 노력하는 게 뭐가 있어? 남편의 정말 말도 안 되는 지금의 행동의 이유는 너 때문이라는 말과 핑계를 듣는 순간 너무나도 화가 났고 어이가 없으면서 망치로 꼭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내가 돈 벌어오잖아. 너는 집에서 지금 애 보면서 놀고 있으면서 무슨 말이 많아? 내 유일한 삶의 낙이 되어준 이 비제이는 내 생명의 은인이야. 그리고 너는 원래 네 몸 관리 안 하는 사람이잖아. 으이그. 남편은 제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고는 한숨 쉬었습니다. 출산 후 부부관계를 요구했고 또 모유수유를 하는 저에게 관계를 계속 요구해왔을 때 거부한 저였습니다. 그때마다 남편은 관계를 거부하면 이혼 사유다 라면서 협박을 했고 저는 정말 이렇게 거부하면 내가 잘못한 건가, 이혼의 사유를 내가 만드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가스라이팅을 당하게 되었었고 남편에 대한 미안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이 상황을 보고는 남편에 대한 실망감과 함께 정이 떨어졌습니다.
남편은 화난 상태로 혼자 차를 끌고 집으로 가버렸습니다. 너무나도 비참했고 지금 생각해보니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그 카드 내역서에 나온 여성용품들, 가방, 화장품들은 이 영상 속 비제이에게 사용한 것이라 퍼즐이 끼워졌습니다. 에스엔에스 채널 비제이에게 빠져서 별풍선 중독이 된 남편입니다. 본인은 자기 삶의 한 줄기 빛이 되었으면서 생명의 은인이라고 외치지만 그것은 정말 비겁한 남편의 변명일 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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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거리면서 돈 없다고 매일 저에게 잔소리하고 또 자기 새끼한테 돈 쓰는 것조차 아까워하는 사람인데 모르는 여성에게 돈을 펑펑 쏘는 남편을 보면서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정신 차리게 해주고 싶었고 복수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제 모습을 봤는데 너무나도 초라하고 우울했습니다. 모유수유하면서 축 처진 저의 가슴, 그리고 육아에 지친 저의 망가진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복수도 복수이면서 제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고 육아를 잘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그날 밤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저 또한 기다리지 않고 다음 날이 되어서 성형외과에 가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당장 단유를 하고 가슴 관리부터 해서 피부관리, 미용실, 네일아트 등등 저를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이를 친정엄마에게 맡기고 시간을 쪼개서 저를 가꾸는 데에 시간을 투자했습니다. 친정엄마는 이런 저의 모습을 보면서 무슨 일 있는 건 아니니? 라고 걱정도 하시면서 한편으로는 제가 이렇게 다시 아름다워지면서 가꾸는 모습을 보니 뿌듯하고 마음이 좋다라면서 당차게 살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는 친정엄마를 보니 더더욱 힘내서 저를 가꾸고 또 철없는 남편을 정신 차리게 해주고 복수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지금의 내 모습은 예전에 본인이 정말 사랑했던 그 여자라는 것을, 그리고 지금 본인이 얼마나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지 후회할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여자의 변신은 무죄이면서 아름다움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변한 저의 모습을 보면서 만족스러웠고, 수일 동안 집에 들어오지 않다가 갑자기 집에 들어온 남편은 제 모습을 보고는 흠칫 놀란 모습이었습니다. 아니 뭐야? 미용실 갔었어? 왜? 나는 미용실 가면 안 되는 사람이야? 시각적인 자극에 정말 예민한 남편을 자극시키는 데에 성공했고, 정말 저렇게 시각적인 자극에 민감하면서 쉽게 자극되는 남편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자꾸만 결혼 전 친정아버지가 했던 말이 떠올랐고 이 결혼의 선택을 한 제 자신이 너무나도 후회되었습니다.
요즘 그 비제이 보고 별풍선 쏘고 그래? 아, 아니, 뭐 내가 맨날 하는 것처럼 말을 해? 나도 다 힘들 때 잠깐 한 것뿐이지. 남편은 표현한 모습에 저를 보면서 비제이는 잊은 듯 했습니다. 그리고 시선은 저의 가슴과 아름답게 변한 얼굴, 헤어스타일, 반짝반짝 빛나는 손가락을 보는 듯 했습니다. 갑자기 자기가 너무 예뻐지고 해서 예전 우리 자기 모습 생각나서 엄청 설레인다. 은근슬쩍 부부관계를 하려고 유도하는 남편의 행동을 뿌리치며 애타게 만들고 밀당했습니다. 남편은 정말 아쉬워하면서 애타했습니다. 저는 이미 남편에 대한 마음이 떠났고 남편에 대한 복수를 철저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계속적으로 남편은 예전과는 다르게 집에 일찍 들어왔고 저에 대한 관심과 집안일을 하고 육아도 잘 참여했습니다. 또한 저를 공주님처럼 모시면서 비제이를 대하듯 다정다감하게 대해줬습니다. 기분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동안의 저 혼자의 독박 육아와 남편으로 인해 상처받았던 시간들이 생각나면서 화가 올라왔습니다. 꾹 참으면서 남편의 애쓰는 모습을 즐겼습니다. 줄 듯 말 듯 마음을 풀 듯 안 풀 듯 애타게 만드는 시간들을 계속 보내왔습니다. 남편은 인내심이 긴 편이 아닌 사람으로 짜증을 내기 시작하면서 집에 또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제 예상대로 흘러갔어요. 그리고 역시나 차 안에서 또 다른 비제이를 찾아서 영상을 보고 별풍선을 보내려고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남편 자동차에 몰래 설치한 녹음기를 통해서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남편은 또 다른 비제이에게 관심을 보이면서 애정을 쏟고 별풍선을 또 쏟고 있었습니다. 이번 비제이는 이전과는 다르게 남편에게 다정하게 관심도 보이고 말도 들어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의 절친한 친구를 비제이로 위장시켜서 남편에게 접근을 하도록 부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 친구인 이 비제이로 위장한 친구는 마음은 정말 착하고 목소리도 예쁘고 하지만 얼굴은 예쁘지 않고 매력 있는 친구입니다. 저의 현 상태의 이야기를 듣고 친구는 정말 진심으로 마음 아파하면서 복수를 돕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비제이가 계획하에 남편에게 접근해서 제가 가지고 싶은 가방이나 화장품을 비제이 친구가 남편에게서 뜯어냈습니다. 남편은 친구 비제이에게서 정서적인 만족을 받고 와서는 신체적인 충족은 저에게 받고 싶어 했지만 제가 거부하고 받아주지 않자 힘들어했고 친구 비제이에게 만나고 싶다라는 말을 계속하며 못 견디는 모습을 보였다고 친구 비제이에게 전해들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실망을 정말 많이 했고 이혼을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혼의 이유를 저에게서 찾고 싶지 않았기에 관계를 해주지 않아서 이혼을 안 해준다라고 저를 탓하는 상황이 싫었습니다. 분명 가정을 유지하는 데에 있어서 서로가 노력하고 함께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지키지 않은 남편을 탓하고 싶었고 벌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의 도움과 함께 저의 노력으로 남편을 벌주고 관계를 끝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과의 관계를 계속적으로 하지 않으면서 교모하게 피했고, 친구 비제이에게 남편이 계속해서 접근할 수 있도록, 그리고 더욱더 빠질 수 있도록 친구와 합심했습니다. 특히 외모 지상주의, 시각적 자극을 추구하는 남편을 충격에 빠지게 하고 싶었고 벌주고 싶었습니다. 친구 비제이에게 마침내 남편은 현재 본인이 정말 불만인 상황을 토로했고 다른 사람과 만나고 싶다라는 남편의 말과 함께 관계를 맺어서 해소하고 싶다라는 말도 남편이 하게 되었고, 친구 비제이에게 남편이 가볍게 만나보고 싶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터넷상이 아닌 실제로 한번 만나만 보고 싶다라고 남편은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예상대로 흘러갔어요. 친구 비제이는 이제 때가 된 것 같다라면서 만남을 어디서 하기로 했고 낮 다섯 시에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했으니 그곳으로 나올 것을 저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이 좋은 기회를 저만 알고 싶지 않았고 시부모님이 충격받은 것이 걱정도 되었지만 시부모님께는 애 아빠가 분위기 있는 커피숍을 모시고 가고 싶어서 그런다면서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올 것을 부탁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시부모님과 함께 커피숍으로 나갔습니다. 사실 남편이 나쁜 쪽으로 빠졌으면 진작 빠졌을 것이라 생각했고 이런 만남은 그런 만남이 아닌 정말 외롭고 힘듦을 이겨내기 위한 남편의 마지막 발악임을 알았고 그 발악이 있어서 남편에게 충격적인 외모를 가진 비제이 친구를 통해서 골탕 먹여주고 싶어서 남편이 이런 건전하지 않는 만남을 하려고 했다라는 것을 잘못으로 인정하게 만들고 관계가 개선되지 않는다면 이혼을 하고 싶었습니다. 마침내 만나기로 한 날이 되었고 친구 비제이는 먼저 나와서 커피숍에 앉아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정말 못생긴 얼굴의 친구, 하지만 몸매는 정말 끝내주었고 얼굴은 남자였습니다. 정말 작은 눈과 뭉개진 코, 그리고 정말 두꺼운 입술과 함께 여드름과 잡티가 가득한 귤껍질 같은 피부를 하고 다리를 꼬고 앉아 있었습니다. 뒷모습만 보면 바비 인형입니다. 바비 인형 몸매의 비제이 친구의 뒤편에 저 또한 같이 앉았고 약속한 시간이 되자 남편이 왔습니다. 어, 자기야 여기야. 남편은 몹시 당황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어, 뭐야? 어머니, 아버지, 왜 같이 계세요? 아니, 너가 좋은 곳이라면서 데려오라고 했다면서. 너야말로 무슨 소리 하는 거니?
아니 자기야, 여기 옛날부터 오고 싶어 하고 해서 어머님 아버님 생각도 나고 해서 내가 서프라이즈 겸 모시고 왔어. 어떻게 여기서 근데 만나네? 정말 우린 천생연분인가 봐. 많이 당황한 남편은 주위를 살피기 시작했고 제 뒤편에 앉은 몸매 좋은 비제이 친구를 보더니 남편은 눈이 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뒷모습만 보고 영상 속 비제이라고 눈치를 챘고 당황하기 시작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상황이 목이 탔는지 남편은 찬물을 계속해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비제이 친구는 기다렸다는 듯이 오빠! 하면서 일어났습니다. 순간 남편은 테이블에 있던 물을 마시다가 친구 비제이 얼굴을 보더니 물을 뿜고는 사레가 걸려서 한동안 기침을 계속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정말 통쾌하고 웃겼습니다. 친구 비제이는 계속 오빠, 실제로 보니까 진짜 훈남이다. 나도 훈녀지? 라고 말하면서 거머리처럼 남편에게 붙어서 얼굴을 비비고 과한 액션을 취했습니다. 남편은 벌레 보듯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저와 시부모님을 번갈아 쳐다보며 친구 비제이를 떼내려고 했고 친구 비제이는 왜 그래 오빠, 나 만나고 싶어 했잖아. 사람들 봐서 그러는 거야? 아니 와이프가 관계도 안 해주고 힘들고 살기 싫다면서 그래서 나한테 위로받고 싶어서 나온 거 아니야? 남편은 친구 비제이가 하는 말을 들으면서
아니, 왜 그래요? 누구세요?
라고 하면서 발뺌하고 저와 시부모님 눈치를 계속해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저는 시부모님께 친구 비제이를 인사시켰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 여자가 아범 두 번째 부인, 두 번째 며느리예요. 그동안 숨겨둔 며느리예요. 어떠세요?
뭐? 무슨 상황이니 이게?
친구 비제이는 계속해서 오빠 오빠 하면서 남편을 괴롭혔습니다. 남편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붙어있는 친구 비제이를 보면서 나중에는 울면서 부탁했습니다.
아니, 정말 왜 이러세요? 저는 그쪽을 알지 못해요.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가 뭘 잘못했길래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오빠, 별풍선 쏘고 나 좋다고 나랑 살고 싶다고 할 때는 언제고 왜 이래? 저기가 오빠 부모님이시지? 어머님, 아니 아버님, 저에게 별풍선 좀 쏴주세요. 미리 혼수애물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팡팡 좀 쏴주세요. 쏘실 계좌는 바로 여기에요. 시부모님은 무척이나 당황하셨고 카페 하는 순간 저희를 다 구경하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친구 비제이는 별풍선을 쏘세요! 쏘세요! 시아버지에게 계속해서 손가락 하트를 날리고 남편은 무릎 꿇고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한 눈치가 빠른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시더니 창피하다면서 자리를 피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저에게 미안하다 아가 라고 말씀하시고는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어느 정도 별풍선 요청 하트를 시아버지와 남편에게 번갈아 쏘다가 친구 비제이는 남편에게 호통치기 시작했습니다. 야, 너 정신 차려. 영상 속에서 나 이쁘다고 했지? 그거 다 보정빨이야, 이 새끼야. 지금 마누라한테 잘하고 살아. 알았어? 얼굴 예쁜 여자는 삼 년 가고 마음씨 착한 여자는 평생 간다고 했는데 너는 지금 얼굴도 예쁜 여자 그리고 마음씨도 착함을 겸비한 아주 귀한 여자랑 살면서 철없이 행동하면서 사는 게 얼마나 한심해 보이는지 아냐? 정신 차려라 확.
네? 누구세요? 도대체 저는 지금 말씀하시는 분을 영상 속에서 보지도 못했는데 왜 그러세요? 도대체 누구세요?
친구 비제이는 남편과의 영상 속 대화 모습을 캡처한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게 나야. 기억나지 이제? 사람들의 겉모습에 현혹되지 말고 보이지 않지만 보게 되면 정말 푹 빠지게 되는 진짜 모습을 보고 살아. 알았냐? 남편은 친구 비제이 사진을 보면서 기겁을 했고 사진과 친구 비제이의 실제 모습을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싹싹 빌면서 사과를 했습니다. 진심 어린 사과였고 정말 호되게 영상이 반전의 충격을 먹은 듯 했습니다. 지금은 그날의 충격으로 인해서 남편은 백팔십 도 바뀌어 새 사람이 되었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지만 아직도 시각적 자극에 유혹을 받는 남편이지만 그날의 충격으로 인해서 잘 믿지 않고 저만이 진짜라고 믿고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친구 비제이 덕에 혼도 내고 복수도 하면서 속 시원한 사이다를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별풍선의 별자도 꺼내는 것을 정말 싫어하게 되었고 속지 말자 여자의 화장빨, 머리빨, 옷빨을 외치면서 저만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